그럼 지금부터 유압 공개문제 사 번에 대한 기본 동작 전기 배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번 수정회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 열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십사 볼트에서 피비 원 A 접점 연결합니다. 그 다음에 나와서 케이 쓰리 B 접점 연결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와서 케이 원 릴레이 플러스 단자로 연결해주고 마이너스 단자는 영 볼트 단자에 연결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일 열 배선이 완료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열 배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사 볼트에서 케이 원 A 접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나와서 어, 아래로 가겠습니다. 케이 쓰리 B 접점 인풋 단자 위로 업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업어주시면 케이 원 릴레이에 대한 자기유지 회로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진행하겠습니다. 삼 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볼트에서 엘에스 원, 엘에스 원에 어, 보니까 화살표가 없고 A 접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엔오 단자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컴 단자로 나와서 케이 원 A 접점 연결합니다. 그리고 나와서 케이 투 릴레이 플러스로 연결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는 영 볼트 단자로 연결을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삼 열 배선이 완료가 되고요. 이제 사 열 배선 진행하겠습니다. 이십사 볼트에서 케이 투 A 접점 연결합니다. 그리고 나와서 어, 이번에도 아래로 가겠습니다. 케이 원 A 접점 인풋 단자 위로 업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은 사 열까지 완료가 되고요. 이제 오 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볼트에서 엘에스 투인데 엘에스 투 보니까 화살표 있고 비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엔오 단자로 들어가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컴 단자로 나와서 케이 투 A 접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나와서 케이 쓰리 릴레이 플러스 단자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는 영 볼트 단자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오 열까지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, 어, 진행할 곳은 저 뒤에 있는 케이 원 A 접점을 통해서 와이 원, 와이 투 솔레노이드가 연결되는 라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장 먼저 이십사 볼트에서 케이 원 A 접점 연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나와서 케이 투 B 접점 연결해 줍니다. 마찬가지로 나와서 어, 어디부터 갈 거냐면 와이 원 솔레노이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와이 원 솔레노이드부터 연결을 해주도록 하고요. 마이너스는 영 볼트 연결해 줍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와이 투를 진행하지 않았죠. 그래서 와이 투 진행하도록 할 텐데 저는 어디서 나올 거냐면 케이 투 B접점 아웃풋 단자에서 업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케이 투 B접점 아웃풋 단자 위에 선을 연결을 해서 와이 투 솔레노이드, 와이 투 솔레노이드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는 영 볼트 단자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은 지금 육 열, 칠 열 라인을 모두 배선을 완료를 했고요. 그 다음에, 어, 팔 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사 볼트에서 케이 투 A 접점, 그 다음에 나와서 케이 쓰리 B 접점, 케이 쓰리 B 접점 연결해 주고요. 그 다음에 나와서 와이 쓰리, 와이 쓰리 솔레노이드 쪽에 연결을 해줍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는 영 볼트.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, 어, 공압, 아, 유압 공개 문제 사 번에 대한 기본 동작 전기 배선이 모두 완료가 됩니다. 자, 그럼 바로, 어, 기본 동작에 대한 동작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